고모가
재밌어? 혜성이 재밌어? 재밌어? 렉? <laughs> 렉? 이제 재미없어? 이제 재미없어? <laughs> 떨어졌다고 이제 버렸나? <laughs>
양 갖고 놀아.
온전한 거 다시 달라고?
아이고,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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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에이구 에이구.
이그, 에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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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그. 세상에 봐. 왜? <laughs> 엄마가 안 기다렸어. 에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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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그. 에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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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그. 자, 얘 봐. <laughs> 왜? 왜? 왜 만지?
떨어졌다. 지금 온전하지 못하다 비니.
비닐이 찢어지었어. 엄마야. <laughs> 찢어졌어. 어. 이게 뭐야? 찢어졌어? 이거 뭐야? 잠깐. 아, 알았어.
아.